안녕하세요. 모바일 동영상과 게임 이용장 14살 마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아요와 해시태그를 사랑하는 16살 제니입니다.
누나, 그런데 오늘 살펴볼 주제가 뭔가요?
힌트는 스마트폰 성장 비타민이에요.
혹시 스마트폰을 보다 더 건강하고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는 시간 맞나요?
딩동댕 맞았어요. 우리 몸의 건강한 성장과 유지를 위해 필요한 비타민을 섭취하는 것처럼 스마트폰의 바른 사용을 위해 꼭 필요한 방법들을 함께 찾아가는 시간들이에요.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우리 하루가 달라졌고 또 더 달라질 거라니 놀라워요, 누나.
그래요. 스마트폰은 분명 우리 생활을 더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좋은 도구가 돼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스마트폰을 마린군은 잘 사용하고 있나요?
에이, 누나, 날 뭘로 보고. 내가 얼마나 스마트하게 잘 쓰고 있는데요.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지, 만약 바르게 사용하지 못했을 때 어떤 문제점들이 발생하는지 다 함께 알아볼까요?
다 함께 우리 모습 들여다보기 단계로 고고고!
우리 모습 들여다보기 단계로 고고고! 독일과 영국의 한 연구팀에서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10분간 참가자들을 홀로 남겨두고 스마트폰을 확인할 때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조사했습니다. 실험이 모두 끝난 뒤 실험에 참가했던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당신은 얼마 만에 스마트폰을 사용하기 시작했나요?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2, 3분이 지난 뒤부터 스마트폰을 사용했다고 대답했어요. 그러나 스마트폰을 만지기 시작한 실제 시간은 불과 평균 44초가 지난 뒤였죠. 이처럼 스마트폰 사용 상태를 자각하기 쉽지 않은 이유는 스스로 통제한 시간을 길게 느끼는 통제의 환상이라는 심리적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 자신의 스마트폰 사용에 대한 지나친 자신과 확신은 자만과 착각으로 기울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자만과 착각에 따른 사용은 다음처럼 전혀 다른 사용으로 바뀌게 될 수도 있어요. 게임을 즐긴다고 하면서 등급제를 무시하거나 충동적으로 게임 사용 시간이 증가하거나 충동적 과금과 뽑기를 하면서 사행 행위가 증가하거나 불법 온라인 도박을 경험하는 등 의도와 다르게 사용하고 있지는 않나요? 모바일 메신저와 SNS를 즐긴다고 하면서 대화나 댓글을 습관적으로 쓰고 타인 행세를 하거나 남과 자신을 비교하고 악성 댓글을 달며 사이버 괴롭힘 등 의도와 다르게 사용하고 있지는 않나요?
웹툰, 웹드라마, 모바일 동영상을 즐긴다고 하면서 불법 웹툰 이용, 등급 무시, 습관적인 구독과 시청 유해 영상을 무분별하게 따라하거나 불법 다운로드 및 유포 등 의도와 다르게 사용하고 있지는 않나요? 과도한 스마트폰 이용으로 스마트폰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고 가장 중요한 활동이 되는 현상인 현저성이 증가하고 이용에 대한 조절력이 감소하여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 갈등을 겪고도 계속된 사용으로 문제적 결과를 경험하는 상태를 스마트폰 과의존이라고 해요. 작년 조사 내용을 보면 우리나라 청소년 10명 중 3명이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에 속해 있다고 합니다.
와, 평소 스마트폰 사용 습관을 모르고 마음대로 사용하다가는 자기도 모르게 스마트폰 과의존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요. 그저 재미있고 즐겁게 사용하고 있다고 느끼지만 그게 문제적 사용 습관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런데 누나, 막상 잘 사용해야겠다는 생각은 하면서도 계획대로 잘 안 되고 조절에 실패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하지 말아요. 지금부터 올바른 스마트폰 사용을 위한 스마트 성장 비타민을 섭취하면 돼요. 그럼 지금부터 스마트 성장 비타민을 구하러 가볼까요? 다 함께 go go go!
다 함께 고고고!
건강하고 바른 스마트폰 사용을 위한 스마트 성장 비타민은 스마트폰을 목적과 계획에 맞게 사용하도록 도와주는 비타민 G와 충동적이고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을 줄여주고 자기 조절력을 키워주는 비타민 R 두 종이 있어요. 다 함께 재미있는 미션을 통해 스마트 성장 비타민을 모아볼까요? 비타민 G를 구하기 위한 미션은 총 2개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미션은 해시태그 3초 안에 맞춰봐입니다. 각 해시태그 주제별로 화면 왼쪽에 정답에 필요한 힌트를 본 후에 화면 오른쪽 문장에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3초 안에 맞추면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 총 문제 중 몇 문제나 맞출 수 있는지 테스트해보세요. 준비, 시작! 게임 한 뼘 더 스마트하게 즐기는 방법. 바로 문제 나갑니다. 나에게 맞는 게임을 즐기세요. 게임 등급제 확인은 건강한 게임 사용의 핵심.
등급제 확인.
딩동댕. 물 한 잔을 마시며 10을 세는 동안 충동 욕구가 확 줄어들게 됩니다.
물 한 잔?
딩동댕.
스마트폰을 손에 잡고 있는 것만으로도 습관적으로 게임에 더 접속하게 됩니다.
호주머니.
딩동댕. 게임에서 불법 핵 프로그램 등을 사용하는 것은 비매너.
정정당당하게.
딩동댕. 게임은 이겼을 때보다 오히려 졌을 때 더 하게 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인정하기.
오, 잘하는데. 딩동댕. 민원 콜 번호는 182. 경찰청 사이버 수사대 주소는 police.go.kr.
침착하게.
땡! 현명하게. 혼자서 대응하지 말고 콜센터에서 꼭 상담받으세요. 이번 문제는 모바일 메신저, SNS 한 뼘 더 스마트하게 즐기는 방법에 관한 문제예요. 모바일 메신저 알림음이 울린 후 60초 동안 참아보기.
60초 참기?
딩동댕. 눈에 보이지 않도록 서랍 속에 넣어버려.
서랍 속에.
딩동댕. 오. 밥 먹을 때는 가족들과 눈 맞추며 식사하기.
눈 맞춤 먼저.
딩동댕. 친구들을 만나서 스마트폰 확인 안 해보기.
수다를.
딩동댕. 두 번째 미션은 모바일 동영상 선용의 큐브입니다. 큐브에 나오는 글자를 조합하여 괄호 안에 들어갈 문장을 3초 안에 맞추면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 총 문제 중 몇 문제나 맞출 수 있는지 테스트해보세요. 준비, 시작! 웹하드 음란물, 땡땡땡땡, 않기.
내려받지 않기?
딩동댕. 카페 블로그 등의 음란물, 땡땡땡땡, 않기.
올리지 않기.
딩동댕. 자극적인 장면, 땡땡땡땡, 않기.
따라하지 않기.
딩동댕 따라하지 않기. 땡땡보다는 땡땡 되는 영상 시청하기.
재미보다는 도움?
오, 딩동댕. 이걸 맞춘다고? 유해 사이트 동영상 땡땡 땡땡땡땡땡.
앱 활용하기? 차단? 아, 차단 앱 활용하기. 아.
맞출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하지만 마린님께서 너무 잘하셨기 때문에 비타민 G 획득! 자, 이번엔 비타민 어를 구하는 미션에 도전해볼까요? 지금 보이는 과녁은 얼의 과녁입니다. 충동적이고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자기 조절력을 키우기 위한 문장의 괄호 안에 들어갈 정답이 날아가면 빠르게 파악하여 맞추는 미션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총 몇 개의 정답을 맞출 수 있는지 테스트해보세요. 준비, 시작! 자신의 스마트폰을 땡땡땡땡 하는 것은 아닌지 체크해보세요.
과도하게 이용.
정답! 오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성장 비타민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 집중력은 필수 아닌가요?
자신감이 대단한데요? 그럼 다음 문제 바로 맞춰볼까요? 스마트폰 사용 종료 시간 알람을 정해 땡땡땡땡을 지켜주세요.
수면 타임?
아, 아쉬워요. 스마트폰 사용 종료 시간 알람을 정해 수면 골든 타임을 지켜주세요.
이 정도면 정답 아닌가요?
아까 전에 배웠죠? 게임은 정정당당하게. 바로 다음 문제. 스마트폰을 땡땡땡땡땡에 보관하는 습관을 가져요.
약속된 장소.
딩동댕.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땡땡을 보며 대화해보세요.
얼굴.
오, 딩동댕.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정한 땡땡땡땡을 지켜요.
사용규칙.
딩동댕. 이동할 때는 안전하게 땡땡에 꼭 넣어요.
가방.
마지막 문제도 딩동댕. 비타민 얼 획득!
감사합니다. 앞으로 스마트폰을 목적과 계획에 맞게 사용하도록 도와주는 비타민 G와 충동적이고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을 줄여주고 자기조절력을 키워주는 비타민 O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여러분 모두 스스로 건강하고 바른 스마트폰 사용자로 한 뼘 더 성장하길 제니가
마린이와 응원합니다. 스마트폰 바른 사용.
오늘부터.
지금부터 고고고!